인내하라 인내하라 구독하라 구독하라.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 장도 잘 버티셨습니까? 오늘 장도 힘드셨죠? 네. 어, 오늘 코스피 형님 보면 어, 아래꼬리 길게 달고 약보합으로 다행히 끝나주었습니다. 어, 우리가 원하는 시나리오는 물론 코스피 형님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쉬어줘야 되는데 횡보를 해줘야 됩니다. 더 이상 계속 이렇게 내려오면 안 됩니다. 그래, 계속 내려오면 코스닥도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형님이 너무 미치고 발광할 때 동생은 좀 가만히 있었지만 형님이 좀 쉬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면은 동생도 내려가요. 그러니까 어, 지금 다행히 그래도 밑꼬리 달고 이제 옆으로 횡보하는 자세를 갖춰졌기 때문에 어, 우리 그렇게 해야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코스닥 동생은 네, 형님이 주춤하니까 아침에도 같이 주춤했다가 다시 이제 밑꼬리 달고 그래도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 보여줬죠. 네, 그래서 지금 오늘 종목들 보면 코스닥들 처음에는 좀 부진했다가 막판에 좀 빨간불이 많이 들어오기 시작했을 거예요. 어, 좋은 시그널이죠. 네, 이십일선 지지받고 다시 반, 밑에서 이렇게 밑꼬리 달고 올라가, 올라가고 있다는 거는 저가 매수세를 기다린다 이거죠. 많은 이제 자금들이. 그래서 아주 좀 나쁘지 않은, 않은 신호니까, 어, 좀만 이렇게 횡보를 해줘도 갈 종목들은 다 알아서 돌아가면서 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수가 이렇게 폭락을 하면 안 돼요. 그러면 가야 할 종목들이 못 가고 다 같이 폭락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지수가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거나 올라가줘야 우리 종목들이 차례대로 돌아가면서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네. 하여튼 오늘 코스닥 잘 버텨줬고요. 네. <clears throat> 그래도 외국인은 계속 팔고 있고 우리 개미들은 계속 사고 있는데, 아, 하여튼 어디까지 버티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엔케이맥스 보겠습니다. 엔케이맥스 좀 이십일선에 좀 안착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어, 지금 어떻습니까? 어, 이십일선을 뚫었다가 다시 좀 이제 도지형으로, 이제 이 말은 뭐죠? 매수와 매도가 아주 딱 경합을 이루고 있는 거죠. 반반. 네, 그래서 지금, 어, 한번 보면, 어, 엔케이맥스를 지금 이제 사실 오늘 좀 엔케이맥스가 또 밀릴 때는 요거를 또 이탈할까봐 좀 불안을 했습니다. 아주. 그리고 제가 지금 보시면 엔케이맥스가 지금 수익 중이에요. 손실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오늘 누가 댓글에서도 뭐 그랬듯이 이게 어설픈 수익일 때가 참 힘들어요. 팔기도 뭐하고, 차라리 뭐, 뭐 한 사십, 오십 퍼센트 되거나, 물론 저번에 한 사십 퍼센트까지 갔었는데 차라리 그때 팔았어야 되는 건데, 이렇게 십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 할 때, 물론 그것도 큰 수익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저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큰 수익이 아니기 때문에 섣불리 매도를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여기를 많이 벗어났다면, 여기를 벗어났다면 사실은 매도가 원칙이에요. 원래는 매도를 했다가 다시 밑에서 잡으면 되는 거니까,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수익 중이니까 뭐 매도해도 상관없잖아요. 어, 하지만 또 매도했다가 또 이, 이렇게 또 올라가 버리면 그땐 또 이제 다시 재매수 타이밍을 놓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저 몇 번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섣불리, 어, 이 팔고 다시 재매수하는 것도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제 예측대로 만약에 판 다음에 계속 떨어져 줘야 되는데 또 급등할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참, 아, 참 이럴, 이러면서 곧 인내를 하는 것도 참 힘듭니다. 사실은 오히려 자, 그분 저 댓글 하신, 저 달아주신 말씀 따라 차라리 손실일 때는 마음 편한데, 이렇게 어설프게 수익일 때는, 어, 좀 이게 팔, 매매하기가 참 힘, 좀 결정하기가 힘듭니다. 네, 일단 엔케이맥스를 다시 보게 되면, 차트를 한번 다시 볼까요? 보게 되면 이, 여기가 이제 역사적 신고, 저, 이제 정, 이제 전고점인데, 이걸 이제 뚫, 저는 요번에 뚫을 거라고 보고 다시 조정받을 거라 생각했는데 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뚫지 못하고 여기서 큰 조정이 나왔지 않습니까? 뚫지 못하고, 네. 어, 죄송합니다. 어, 여기서 뚫지 못하고 이제 이렇게 내려왔는데요. 이렇게 내려왔는데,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먼저 이제 그 과정 중에 하나가 이제 여기가 있었죠. 요거, 요, 여기가 참 두터운 벽이었는데, 일단 이거를 뚫고 여기 지금 지지를 받고 있어서 요렇게 지지를 해주고 가면 다행입니다. 여기 그게 지지해주고 가면 다행인데, 이제 여기를 이탈, 여기를 이탈, 이제 여기를 이탈해 버리면 이제 여기를 이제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지점까지. 그럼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또 하나 이제 희망적인 생각을 이제 또 한번 가져본다면, 저희가, 제가 첫 번째 고비가 여기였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네, 첫 번째 고비가 여기고 좀 두 번째 고비가 여기인데, 다, 다 이제 보시고, 여기 보시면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이십일 선이 육십일 선을 한번 트위스트를 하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십일 선이 육십일 선을 트위스트 할 때 이렇게 구덩이를 한번 파죠. 보시, 보이시나요? 여기 육십일 선과 이십일 선 여기 그걸 구덩이라고 말하면 <coughs> 어, 죄송합니다. 두 번을 팠어요. 보통 두 번 파면 좀 갈 확률이 높거든요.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이십일 선이 육십일 선과 이제, 이제 꼬우면서 이제 두 번의 웅덩이를 파기 위해서 이게, 이게 파, 파, 파는 동안 우리들은 엄청난 고통의 인내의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제 환희를 맛봤죠. 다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지금 이 차트를 보면 이제 역배열에서 이제 정배열로 되어 가는 건데, 지금 보시면 일 년선하고 사백팔십일 선은 이제 정배열이 됐어요. 이제 정배열이 아직 안 된 게 뭐냐면 여기 천일선 있지 않습니까? 이 천일선이 있고, 네. 자, 다시 보시면 이제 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은 정배열이 됐습니다. 결국 두 번의 트위스트 끝에. 그러면 이제 남은 게 뭐냐? 바로 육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을 보자고요. 육십일 선과 백이십일 보면, 자, 이 역배열에서 육십일 선이 여기 지금 육십일 선은 파란 선이고 백이십일 선은 녹색 선입니다. 일 년선은 검은 진한 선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작은 점은 사백팔십일 선, 큰 점은 이제 천일선입니다. 아니, 저기, 네, 천일선. 보시면 육십일 선이 백이십일 선을 여기서 골든 크로스를 합니다. 한번. 그래서 이렇게 한번 골든 크로스를 하고 다시 보시면 웅덩이를 하나 또 만듭니다. 육십일 선이. 육십일 선이 백이십일 선에 또 밑으로 들어와서 여기 웅덩이가 보이죠? 녹색선 아래로 들어오죠. 그러고 나서 다시 여기 크로스하기 직전입니다. 저는 이 점에서 이제는 바로 이 다시 재차 또 육십일 선이 백이십일 선 크로스나는 지점에서, 보통 이렇게 크로스나는 지점에서 조정이 많이 오더라고요. 여기서 다시 이제 정배열로 되어가는 바로 찰나에 있는 겁니다. 그죠? 다, 다, 어, 이해되시죠? 다시 우리가 이런 단기간에 상승을 누릴 수 있었던 거는 이십일 선이 육십일 선과 이렇게 두 번의 트위스트를 거쳐서 엉둥, 두 번의 웅덩이를 만들어서 거쳐왔고, 이제 육십일 선하고 백이십일 선 기간이 길기 때문에 무거운 선 아닙니까? 육십일 선이 일단 이 백이십일 선을 한번 골드를 냈다가 다시 데드가 나고 다시 골드가 나기 직전, 지금 골드 났어요. 사실 여기 보시면 육십일 선이 만 오천팔백삼십 원이고 백이십일 선이 팔백이십구 원입니다. 딱 이 원 차이인데 거의 이제 골든이 났습니다. 거의 딱 골든이에요. 여기서부터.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횡보를 해나가면 육십일 선은 계속 올라가겠죠. 그리고 백이십일 선은 어, 기간이 긴 거니까 조금 더, 더디게 경사가 지면서 이렇게 가겠죠. 이러면서 이제 육십일 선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기를 맞고 지지를 하고 이제 다시 재차 큰 상승을 노리는 계기가 되지 않겠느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기 때문에 만약에 횡보를 하면은 뭐 한 일 주, 이 주, 삼 주 뭐 이렇게는 예상을 각오를 해야겠죠. 네. 뭐 뉴스가 크게 나서 뭐 반등해주면 더 좋겠지만, 어, 현재 뭐 그런 뉴스가 없다면 이렇게 아까 그 지지선, 요 지지선에서 계속 이렇게 횡보가 나와주면 육십일 선은 올라가주고 백이십일 선은 밑으로 수평하면서 더 이제 골든이 나면서 이제, 이제 요 오일선하고 이십일선은 뭐 데드가 나든 이 안에서 잘 놀 거예요. 어떻게든. 그러면서 이제, 이제 가장 큰 그림인 육십일 선하고 백이십 선이 이렇게 정배열이 된다. 지금 일 년선하고 이제 이렇게 되면 다 이제 정배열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천일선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겠죠. 그러면 전체가 정배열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시세를 우리가 이제 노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조금 시간은 더 걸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사실 목표는, 어, 이제, 어, 저번에도 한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부근을 이제 목, 일단은 목표를 잡았었는데, 그 전에 이제 저는 이제 역사적 이만 칠천을 한번 뚫고 나면 다시 큰 조정이 나올 수 있으니까 한 절반을 털까도 고민했었어요. 근데 그 이제 역사적 신고가를 뚫지 못하고 내리 이제 삼 일, 삼, 사 일 이렇게 내렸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기회를 놓쳐서 좀 그런데, 하여튼, 아, 두 번째 고비입니다. 이 고비를, 어, 이렇게 이제 육십일 선과 백이십 선 이제 골든이 나면서 이제 하나의 이제 여기서 받쳐주는, 여기서 지지를 해주면서 횡보하면서 나중에 육십일 선에 올라오면서 그걸 지지받으면서 재차 상승을 해주는 그런 이제 시세 상승세로 좀 나가주기를 개인적으로 비-, 어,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 하여튼 주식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쉽지 않고, 이 인내라는 게 참 즐기면서 인내를 가져야 되는데, 이게 저도 이 아슬아슬한 게 바로 이제 여기서 고점에서 물렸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애매한 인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바로 일 년선 아래에서 매수를 하셔서 여기서, 여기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얼마나 여유가 있습니까? 떨어지던 말던. 네. 두 배를 먹을까, 세 배를 먹을까, 그런 고민을 하, 하고 있을, 있으실 거 아닙니까? 여기 밑에서 계신 분들은. 네.
네, 하여튼 네, 그렇습니다. 하여튼 엔케이맥스 어, 잘 버텨주길 바라고요. 네, 어, 오늘 뭐 전반적으로 오늘은 이제 좀 반등이 나왔어요. 반등이 나와서 이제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이 많은데, 오늘 그 중에 덱스터, 어, 오늘 덱스터가, 네, 오늘 덱스터가 좀 올라줬습니다. 어, 육천이백팔십 원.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걸 빨리 돌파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 지금 덱스터가 좀 뭐랑 같이 잘, 지금 덱스터가 아직 큰 뉴스는 없어요. 근데 지금 보면 이렇게 상승 패턴을 가고 있는데, 어, 제가 보니까 씨제이랑 이제 좀 관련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보시면 어떻습니까? 씨제이가 나가주니까 덱스터도 따라가는 것 같죠. 그쵸? 씨제이 enm, 아우, 차트 괜찮네요. 바닥에서 이제 여기를 이제 박스권을 돌파했습니다. 아우, 좋습니다. 어, 좀, 물론 뭐 선수 전문꾼들은 여기 따라갈 수도 있겠지만 우리 개미 초보분들은 또 따라갔다가 또 조정 나면 이렇게 물리니까요. 뭐 만약에 사고 싶으면 여기서 조-, 지지 받고 조정 나왔을 때 사시든지 분할 매수로 하시면 되고요. 하여튼 씨제이 이엔엠이 이렇게 올라가 주니까 어, 덱스터도 이렇게 올라가 주는데, 씨제이 이엔엠과 덱스터는 옛날에 이슈가 있었죠. 어떤 이슈가 있었죠? 바로 씨제이 이엔엠의 덱스터를 흡수한다, 합병한다, 인수한다, 그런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한번 옛날에 덱스터가 크게 오른 적이 있습니다. 네, 이때 올랐었죠. 네. 근데 이제 뭐 생각 중이다, 아직 결정된 바 없다 하면서 이제 이렇게 쭉 빠졌는데, 그래도 모르는 겁니다. 이때 계속 세력들이 매집했을지도 모르는 거고, 일단 씨제이 이엔엠이 올라갔기 때문에 같이 좀 같은 패턴으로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그래서 덱스터는 씨제이 이엔엠이 잘 나가주면 같이 올라가 줄 것 같다. 하지만 전 개인적으로 하여튼 천일선까지 부근까지 보고 있기 때문에 좀 덱스터, 어, 칠천 원 돌파, 어, 기다려 봅니다. 네. 그리고 원익큐브, 원익큐브는 네, 요 박스권을 돌파했다가 저 다시 밑으로 내려가지면 다시 회복을 해줬습니다. 회복해줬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네, 원익큐브, 네, 또 기대를 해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케이엘넷, 케이엘넷이 네, 어, 이제 쿠팡 관련주, 쿠팡 나스닥 상장 관련주로 이제 케이엘넷이었는데 오늘 좀, 아, 네, 제, 제법 셌다가 좀 여기 또 밀렸네요. 워낙 이 케이엘넷 차트는 이 피레침 차트가 유난히 많습니다. 그 패턴을 보시면 여기서 뭐 팔고 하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어, 좀 더 지켜보고, 어, 여기 저, 최고가 여기 더 돌파할 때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플리토, 제가 플리토 계속 매집하고 있는데 오늘 또 강하게 나왔네요. 어제 여기서 좀 많이 샀어야 되는데 이게 또 이탈을 했기 때문에 어, 나중에 또 입꼬리 달고 올라왔습니다만 이때 좀 많이 못 산 게 좀 후회되지만, 어, 이게 떨어질 때 참 사기가 쉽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 일단 이게 지, 좀 비싸더라도 이거 지지받고 이십일선을 회복하는지 봤는데 오늘 이십일선까지 회복을 해줬네요. 플리토 조정 나오면 조금 다시 다시 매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플리토를 얼마 갖고 있지 않어요. 않아요. 그래서 좀 더 더 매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어, 그, 지금 엔케이맥스는 지금 제가 이제 박셀바이오, 녹십자랩셀, 이제 이 세 개가 이제 엔케이세포 테마 아닙니까? 그래서 좀 박셀바이오가, 어, 과연 끝난 거냐? 지금 보시면, 네. 과연 이제 여기서 끝난 거냐? 네. 제가 보기에는 글쎄요. 어, 일단은 뭐 크게 나간 세력은 없지만 워낙 요 밑, 밑에서 많이 샀기 때문에 이 중간에서 큰 거래량은 없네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요 거래량이 이제 중간중간 다 이제 매도를 할 수 있지만 글쎄요. 네. 하여튼 이 정도에서는 아마, 어, 우리 개미 초보분들은 올라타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무리 조정이 나와도, 어, 이거는 좀, 좀 많이 오른 거기 때문에 조금 자제하시기 바라고요. 어, 일단은 박셀바이오가 여기를 이탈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어, 그럼 어느 정도 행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여기를 이탈하면은 또 이제 여기까지 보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엔케이맥스도 요거랑 비슷한 패턴에 위치해 있지 않나 싶은데, 어, 저는 저 개인적으로 박셀바이오랑 이제 엔케이맥스가 좀 따로 놀 거라 생각했는데, 엔케이맥스 따로 후발주로 생각해서 이제 박셀바이오가 여기 떨어지면 요 세력들이 엔케이맥스로 가져서 엔케이맥스는 끝까지 후발주로 상승을 해주길 바랬는데 별로 상승도 못 해보고 조정을 크게 받았네요. 어, 또 하나의 녹십자랩셀이 있는데, 아, 네, 녹십자랩셀은 그래도 크게 반등이 나와줬네요. 어, 물론 오일선을 뚫지 못했지만, 어, 괜찮습니다. 녹십자랩셀은, 어, 이게 또 많이 올랐는데 거의 뭐 두 배 이상, 거의 세 배 가까이 올랐죠? 세 배 가까이 올란 상태에서, 어, 좀 더 어떻게, 이것도 한 이십일선 지지받고 받을 때까지 횡보를 할 건가요? 네. 어, 녹십자랩셀은 이것도 그렇게 세력이 이탈한 흔적이 안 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녹십자랩셀이 박셀바이오보다는 올 달리는 말이 타실 거라면 녹십자랩셀이 더 나은 것 같은데, 그래도 개미 초보분들은, 어, 세 배 올라간 주식이기 때문에 섣불리 올라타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한번 공부용으로 뭐 한 주, 두 주는 사와서 아, 이런 식으로 가겠구나 하는 걸 공부를 해보시면 괜찮지만 뭐 몰빵을 한다거나 큰 금액을 넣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개미 초보분들은. 네.
하여튼, 아, 네. 하여튼 오늘 고생하셨고요. 네, 오늘 장중에 참 변동성이 심해서 참 여러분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저도 엄청 힘들었어요. 엔케이맥스. 아유, 참 고약합니다. 엔케이맥스. 쉽게 가는 법이 없네요. 왜 참 박셀바이오처럼 좀 쉽게 좀 가주지. 네, 하여튼 엔케이맥스 두 번째 고비인데, 그 아까 제가 여기 엔케이맥스 말씀드린 대로 요 지지선, 요 지지선은 네, 절대 이탈하지 않길 바랍니다. 여기 이탈하면은 네, 어, 배에서 빠지는 거예요. 물속으로. 네, 그러니까 좀 제발 그런 일이 없기를. 네. 하여튼 오늘 고생하셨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였습니다, 여러분.